면은 선으로 둘러싸이고 선은 점을 이어 그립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자, 지금 이게 직육면체 뭐 또는 정육면체 일부긴 한데 이때 이 꼭지점, 꼭지점을 연결하고 이 꼭지점, 자, 연결하면요. 얘네들이 선이 생깁니다. 근데 또 이렇게 세 개로 둘러싸인 삼각형, 바로 면이 생겼어요. 따라서 어떤 면이라는 거는 선으로 둘러싸인 것이고 선은 점을 이어 그린 것이다 라는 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색칠된 부분이 다 면인데요. 얘네들을 다시 이렇게 다시 펼쳤을 때 색칠된 부분이 어떤 모양으로 그려질지 우리 친구들 얘를 다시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 부분, 이 꼭지점이 어디로 갔어요? 이 꼭지점으로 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면을 그리고 싶으면은 자, 이 꼭지점을 찾아가지고 일단은 선을 그린 다음에 선으로 둘러싸인 걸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직육면체나 정육면체 위에 어떤 그림이나 선이 있을 때 얘네들이 펼쳐진 전개도상에서도 위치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모양으로 그려지는지 잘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과 같이 예를 들어 이렇게 볼게요. 직육면체 모양에 이제 여기가 이제 통이 있는 거예요. 물을 이만큼 넣었어요. 그래서 색칠된 부분만큼 물이 이렇게 차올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직육면체에서 물이 닿는 부분의 각 꼭지점을 표시를 해보는 겁니다. 어디까지 올라왔냐, 여기까지 물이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표시를 하고 얘네들을 우리 뭐라고 또 이름을 지었어요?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이라고 세 개, 어, 여덟 개의 꼭지점에만 이렇게 이름을 붙여줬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쫙 펼쳐주면 이 물이 닿는 부분이 전개도상에서 어딘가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일단은 바닥에 있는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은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얘 색칠이 당연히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이 부분은 다 아래에 있는 면과 만나는 면, 수직인 면이에요. 즉 펼쳤을 때는 이웃하는 면인 거죠. 그럼 여기 이웃하는 면에다가 바로 꼭지점, 자, 딱 생각을 해가지고 얘네들을 그림을 다음과 같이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아, 표시한 꼭지점을 전개도에서 찾아서 선으로 잇습니다 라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꼭지점을 잘 찾아줘야 되는 게 이 경우 보세요. 예를 들어서 자, 모서리 니은, 비음 중간에 있는 꼭지점은 펼쳤을 때 니은, 비음이 여기 있고 또 여기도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이 원래 한 꼭지점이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자, 요 점과 요 점이 바로 이 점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겨냥도에서는 딱 하나의 점이지만 전개도에서는 얘네들을 두 개로 그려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또 주의해줘야 되는 게 얘를 뭐 니은 쪽에 가깝게 그리고 얘를 또 비읍 쪽에 가깝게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죠. 다시 이들을 점선을 따라 접었을 때도 이 두 점이 만나야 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좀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하려면 그림 같은 경우도 완전히 정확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비슷하게 그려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 좀 주의해서 아, 이 두 점이 다시 만나야 되니까 위치 고려해서 찍어준 다음에 연결해주면요. 우리가 이제 물에 닿는 부분도 전개도상에 잘 그려낼 수 있습니다.